야당 대선 후보 부부가 이 나란히 조사를 받는 일이 멀지 않은 것 같습니다. 공수처는 어, 윤석열 후보를 고발 사주, 판사 사찰, 옵티머스 펀드 사기 부실 수사, 한명숙 모해 위증교사 수사 방해 등 네 건의 부정부패 혐의로 입건했습니다. 하나같이 검찰의 존립 근거를 위협하는 중차대한 혐의들입니다. 서면 조사로 끝날 일이 아닙니다. 소환 조사가 불가피합니다. 어, 김건희 씨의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도 권오수 회장과 핵심 인물들을 어, 이 모두 구속시켰고 이제 김건희 씨만 남았습니다. 김 씨의 공모 정황이 속속 드러나고 있습니다. 어, 같은 잣대가 적용되어야 할 것입니다. 남편이 윤석열 후보라고 해서 어, 유윤무죄, 어, 무윤유죄가 돼서는 안 됩니다. 패밀리 비즈니스 범죄는 기득권의 뿌리 깊은 범죄입니다. 검, 경, 공수처 가릴 것 없이 일국의 수사기관이라면 성역 없는 수사로 윤석열 본부장 비리를 국민 앞에 낱낱이 밝혀줄 것을 거듭 촉구합니다. 윤석열 후보와 김건희 씨 부부도 수사에 적극 협조해서 의혹을 해소하는 것이 국민 앞에 최소한 도리를 다하는 것이라는 것을 명심하길 바랍니다.